재야 살살 살금살금 걸어. 귀여워. 귀여워.
안 건데.
어. 너무 차가운 거 아니야? 어디까지 내려가? 그만 내려가. 오, 오, 오. 어. 저기서 여보 여기가 더.
엄마.
야. 오, 물 여기로 했어? 아이, 잘한다.
이니미니.
귀여워.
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아빠랑 손잡고 저 위로.
베이스.
저기가 조금 더 얕고 좋아. 안 미끄러질 것 같아, 저기가. 너무 깊은 데 갈 수 있어?
귀여워. 안 귀여워.
엄청 귀엽네.
아, 귀여워. 재야 어디까지 가 지금? 너무 깊은 데 간 거 아니야 우리 재야?
이거 만져.